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스토어입니다. 어몽어스 무료 배포. 에픽스토어가 거의 사회 현상급의 인기를 끈 게임 어몽어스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게임 인포머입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의 새로운 모든 것.
Easy, easy. It's okay. You're safe now. I'm here.
오늘 소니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게임 플레이가 첫 공개됐습니다. 영상을 통해 우리는 에일로이의 새로운 미션, 새로운 장비, 그녀가 탐사하게 될 환경 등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앞에 어떤 정보가 쏟아졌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일. 내러티브. 레드 블라이트라 불리는 병충해가 대지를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생명이 퍼지는 전염병 앞에 무릎을 꿇을 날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죠. 맹렬한 폭풍과 막을 수 없는 병충해가 산산이 흩어진 인류의 잔존자들을 유린하고 부족 간 접경 지역에는 위험한 새로운 기계들이 도사립니다. 지구에 존재하는 생명은 다시 멸종을 향해 움직이고 있지만 그 누구도 이유를 알지 못하죠. 오직 에일로이만이 종말의 위협을 불러온 비밀을 파헤치고 세상의 질서와 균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에일로이는 이 여정 속에서 옛 동료들과 조우하고 새롭고 호전적인 부족들과 동맹을 맺어 고대 유산의 수수께끼를 풀어내야 합니다. 이길 가망이 없어 보이는 새로운 적보다 한 발 앞서 움직여야 하죠. 이 과정에서 에일로이는 새롭고 신비로운 위협이 도사리고 있는 웅장하고 위험한 지역인 금단의 서부를 탐험하게 됩니다. 오늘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 선보인 샌프란시스코의 폐허를 포함해 말이죠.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면 에일로이는 중요한 유물을 입수하기 위해 절친한 친구인 에렌드를 샌프란시스코의 폐허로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악한 전사이자 반란군 세력인 테낙스 부족과 조우해 낭패를 봅니다. 그 부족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기계를 강제 전환할 능력을 얻었죠. 에일로이는 친구를 구하고 여정을 계속하기 위해 유적을 헤쳐나가며 다양한 적과 싸워야 합니다.
These guys won't give up! The way out is down!
이 탐험 도구들,
Current's strong here.
물론 에일로이는 흥미로운 새로운 아이템들을 갖고 세계를 여행하게 됩니다. 이 위험하고 낯선 땅은 도전과 위협으로 가득하지만 도구들은 에일로이의 여정에 큰 도움을 주는 겁니다. 우선 포커스 스캐너는 자유 등반이 가능한 구역을 하이라이트 해줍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오픈 월드 속에 숨겨져 있는 구역을 말이죠. 풀 캐스터는 등반 속도를 높일 수 있고요. 에일로이를 아주 높이까지 올려보낼 수 있습니다. 위험한 순간 빠른 탈출을 도와주죠. 이 도구들은 실드윙과 함께 쓸 수 있습니다. 실드윙은 미래적인 우산 같은 건데요. 이걸 이용해 고지대에서 안전하게 하강하거나 위에서 적에게 기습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수중 세계를 탐험할 수 있는 잠수 마스크가 있습니다. 잠수 마스크를 이용해 플레이어는 수중의 비밀을 파헤치고 강한 물살에 맞서 부스트를 하고 양서류 기계를 피해 안전한 길을 개척할 수 있죠. 탑승 또는 전투형으로 강제 전환할 수 있는 기계도 대폭 늘어났습니다. 삼. 전투 도구들.
I'm gonna take you out. You think you can hurt me?
Yeah, I do. All right. Back to the hunt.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는 다양한 무기를 플레이어에게 선사해 전술과 선택을 강조합니다. 에일로이의 창은 근접전에 유용하고요. 다양한 콤보를 넣을 수 있습니다. 서지라고 불리는 버프를 적용해 엄청나게 강력한 적을 강화된 공격으로 take down 시킬 수도 있죠. 무기 휠에는 slingshot 같은 아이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Slingshot은 점착 수류탄을 발사해 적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봉쇄하죠. 특수 탄약을 장착한 활도 있습니다. 이 활은 기계의 장갑을 벗겨내고 약점을 노출시킵니다. 그 외에 런처는 스파이크를 폭발시키고 스모크 폭탄은 적의 눈을 멀게 해 치명적인 공격을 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에일로이는 전장에서 떨어진 무기를 주워들 수 있습니다. 적의 무기를 들어 그 화력을 적에게 되돌려줄 수 있는 겁니다. 이 모든 무기는 작업대에서 업그레이드할 수도 있죠.
에일로이의 적이 모두 인간은 아닙니다. 이 게임에는 치명적인 새 기계들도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하늘의 선윙, 지상의 클로스트 라이더와 트레머 터스크, 수중의 스냅모아, 작지만 얕볼 수 없는 버로워까지 말이죠. 이건 시작에 불과하고 실제 게임에는 더 많은 게 들어있을 거라는군요. 이들을 모두 제압하려면 영리하게, 창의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Oh, didn't like that, did you? Time to finish this!
사. 출시일.
Or you can pick up weapons shot off from machines. The full game has many more unique weapons, and each of them can be upgraded on a workbench, but more on that another time.
개발사 게릴라 게임즈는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가 끝나자마자 트위터를 하나 올렸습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의 출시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요. 하지만 현재 개발 상황은 순조로우며 아주 빠른 시일 내에 새 소식을 전해주겠다네요. 이렇게 말하는 걸로 봐서 루머대로 이천이십일 년 출시가 유력할 것 같습니다. 또 피씨로 나온다는 소식은 없었는데요. 게임 언론들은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도 결국 피씨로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어제 공개된 소니 investor 문서에서 호라이즌 피씨 이식 버전이 회사의 투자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 성과를 올려주었다고 적혀 있었는데요. 소니로서는 이 성공을 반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네요. 다만 언제 나오느냐가 관건이겠군요. 피씨 게이밍 레딧입니다. 다잉 라이트 투 스테이 휴먼 게임플레이 공개와 출시일 확정.
But the wait is over. Let's dive into the open world of Dying Light two. The last slice of Dying Light two showcased the mission from the main storyline.
다잉 라이트 투의 정식 이름이 확정됐습니다. 다잉 라이트 투 스테이 휴먼이군요. 인간으로 남으라는 뜻일까요? 게다가 기쁘게도 출시일도 확정했습니다. 올해 십이월 칠일 플스포, 플스파이브, 엑박원, 엑박 시리즈 X, 그리고 피씨로 출시합니다. 주인공은 에이든 콜드웰이란 친구고요. 일 탄 게임에서 이십 년 후를 무대로 합니다. 개발진은 일 탄을 플레이해보지 않았어도 이 탄 스토리를 따라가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게임플레이 트레일러에서는 새로운 적들과 밤에 탐사를 나서는 일의 새로운 위험 혹은 보상과 새 파쿠르 시스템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잉 라이트 일 탄에서 우린 레벨업을 하면 여러 새로운 파쿠르 움직임을 해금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다잉 라이트 투에서는 그것보다 훨씬 많은 움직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개발사 테크랜드에 의하면 삼천 개의 개별 애니메이션이 새로 개선된 파쿠르 시스템에 들어갔습니다. 트레일러를 보면 타이탄폴 같은 벽타기도 가능한 걸 볼 수 있죠. 파쿠르 동작의 숫자가 일 탄보다 두 배는 될 거라고 합니다. 또 일 탄에선 밤의 어둠이 도시를 훨씬 위험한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도 그건 마찬가지일 거지만 새로운 기회도 제공합니다. 밤에 둥지에서 길거리로 나서는 몬스터들을 통해 가치 있는 약탈거리를 찾아낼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위험이 큰 대신 보상도 더 큰 겁니다. 이 트레일러 영상을 토론한 레딧 베스트 댓글로는 일단 트레일러는 좋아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관건은 실제 약속된 게 게임으로도 전달될 것이냐라고 하네요. 유저 인케이스 오파이어는 그건 요새 중대한 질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유력 개발사의 게임들이 너무 많은 사람들을 실망시키고 있다면서요. 그러자 유저 롤프돔은 솔직히 현대 triple A 게임 개발 상황은 본질상 실망을 피할 수 없는 지점에까지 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게임에 너무 많은 걸 기대하게 됐다면서요. 인디게임이나 작은 스튜디오의 프로젝트는 뛰어난 게임 플레이나 스토리텔링에 집중해 업계의 기준을 높이고 있습니다. triple A 게임은 그런 게임들과 내용 면에서 경쟁해야 할 뿐 아니라 거의 photorealistic한 그래픽과 미친 퍼포먼스도 선보여야 합니다. 그것도 수직 요소까지 포함된 완전한 오픈 월드 세상에서요. 그러나 그 정도 야심찬 디자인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그 가격을 정당화해줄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의 기대를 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같이 이미 역사가 오래된 대중적인 아이피가 아니라면 말이죠. 그러면서 솔직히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자신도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인디게임은 첨단 비주얼과 복잡한 게임 엔진을 무시하고 게임 플레이나 스토리텔링에 올인할 수 있지만 대형 게임은 갈수록 제작 난이도가 높아지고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다면서요. 그런 게임은 한 영역에서 뭔가 한계를 넘어서려 하면 다른 모든 영역에서도 할 일이 배로 늘어나게 된다네요. 유저 인케이스 오파이어는 그 말에 동의하면서도 문제는 triple A 게임이 약속된 걸 전해주지 못한다는 것이라기보다는 지킬 수 없는 약속을 일부러 하는 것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전 구매량과 출시 판매량을 늘리기 위해서요. 그저 솔직하게 말하면 좋겠으나 그럴 수 없을 겁니다. 과대 포장이 없으면 사람들이 사전 예약을 하거나 출시 때 사지 않을 테니까요. 우린 기묘한 시절에 살고 있다네요.
Resourceful and determined.
Choose your actions and friends carefully. Everything you do in the city can reshape the gameplay environment, change the course of the narrative, and decide the fate of the city's residents. But most importantly, you decide your own fate as well.
You're about to turn.
Make sure to stay human.
피씨 게이머입니다. Company of Heroes 투 무료 배포와 함께 스팀 오픈월드 세일이 시작됐다. 스팀 오픈월드 세일이 시작됐습니다. 장르로서의 open world라기보다는 열린 환경을 갖고 있는 게임 수백 개가 현재 할인 중입니다. 탐험게임, 도시건설게임, 생존게임, 서바이벌 게임 등등 다양하군요. 시 오브 시브즈, 더 아우터 월드, 데스 스트랜딩은 오십 퍼센트 할인 중이고요. 유로 트럭 시뮬레이터 투와 히트 시그니처는 칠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워해머 엔드타임 버민타이드는 구십 퍼센트 할인해 삼천 원에 팔고 있군요. 오픈월드 세일과 관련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차 세계대전 알티에스 게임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투와 standalone 확장팩 아르덴 어설트는 현재 무료 배포 중입니다. 오월 삼십일일까지 받아갈 수 있군요. 아르덴 어설트는 다이나믹 맵에서 비선형적인 캠페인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어쩌면 그게 약간 open world와 관련 있을지 모르겠다는군요. 어쨌든 무료이니 받아가라고 합니다. 한편 스팀 오픈월드 세일도 오월 삼십이일까지 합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레였습니다.